최배근의 이게 경제다. 경제 이야기를 쉽고 명쾌하게 풀어보겠습니다. 건국대학교 최배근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오전에 신년사를 발표를 했습니다.
예.
주요 키워드 경제와 회복이었는데 사면이나 공수처 이야기 빠졌고요.
예.
이례적으로 야당이나 국회에 대한 언급도 단 한 차례도 나오지 않아서 갈등 요소를 빼며 비갈등 요소에 집중하는 걸로 보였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예, 지금 지적하신 대로요. 지적하신 대로 지금 그 대통령이 볼 때 지금 가장 그 지금 중요한 사안은 아무래도 이 방역에 집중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그 불필요한 그러니까 에너지를 낭비하는 이런 부분들은 좀 가능한 좀 자제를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뭐 기본적으로 지금 상황 속에서 적절한 메시지도 보냈다고 보는데요. 국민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굉장히 지쳐들 있거든요.
네.
지쳐들 있고 그다음에 상당히 미래가 좀 불투명하다고 좀 생각하는 분들도 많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정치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은 저는 이 미래에 대해서 희망을 좀 불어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점에서 오늘 이제 그 신년사의 주요 키워드가 이제 우리 경제가 좀 회복되고 있다. 그리고 도약의 이 가능성을 좀 만들어내겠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쨌든 간에 뭐 양극화라든가 좀 피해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걸 포용을 하고 연대를 하겠다. 이런 이제 메시지를 보낸 건 적절했다고 보고요.
네.
그 자신감을 드러낸 것은 일단 어쨌든 간에 굉장히 뭐 환영할 만한 거고요. 실제로 이제 경제 지표를 보게 되면은 뭐 그 상대적으로 우리가 좀 선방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뭐 다 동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의하는데 이제 그러니까 도약으로 나아가고 그다음에 지금 이제 그 포용을 해내냐 하는 문제는 여전히 이제 과제로 남아 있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신감을 보인 측면은 참 좋은 측면이다라고 하셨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장밋빛 환상만 쏟아내온 좋은 말 대잔치다라면서 혹평을 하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은 이제 야당이다 보니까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문제점 위주로 이제 지적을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역에 대해서 굉장히 그 야당이 좀 평가가 좀 인색한 거는 저는 사실이라고 생각해요.
아, 코로나 방역에 대해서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국제적인 기준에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옆에 나라인 일본하고 우리가 그러니까는 사실 비슷한 추세를 이렇게 사실 흘러왔었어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일본은 이렇게 오히려 확산세가 굉장히 그 증가하는 상황으로 이렇게 전개된 반면에 우린 좀 그게 어쨌든 간에 위험한 고비는 좀 이제 꺾이는 세를 좀 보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하고 일본의 인구가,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이제 한 2배 조금 더 많은데요.
네.
많은데 실제로 이 확진자 같은 경우 보게 되면 일본이 4배나 더 많아요. 4배 이상이나요.
네, 8천 명이 넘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네네.
그런 점에서는 그러니까 그 일본도 어쨌든 간에 국제 선진국들 사회 속에서는 그래도 뭐 잘 해왔다고 이렇게 평가받는 나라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점에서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어쨌든 간에 방역에 있어서 국제적인 기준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잘하고 있다는 얘기를 실제로 평가도 하고 있고,
네.
근데 이제 그런 점들을 좀 인정할 건 저는 좀 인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예.
알겠습니다. 주식이나 주가지수, 블랙핑크, 영화 기생충 같이 K 콘텐츠를 언급하기도 했는데 이 부분도 누구나 봐도 인정할 만한 거니까요.
예. 저는 근데 그 부분이 저는 일반 사람들이 좀 못 느낄 수가 있는 건데요.
긍정적인 측면은 좀, 네. 네.
저는 지금 우리나라 지금 이 그 산업이 제조업 중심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근데 제조업의 위기가 진행된 지 꽤 오래됐습니다. 지금 뭐 반도체 정도 빼놓고는 상당히 제조업의 이 위기가 상당히 오래 지속되고 있고 지방의 지역에 이제 그러니까 산업단지 보게 되면 다들 힘들어 하시는 것들 이제 다들 피부 느끼실 텐데요.
네. 그쵸.
근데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경제의 최대 과제 중에 하나가 새로운 먹거리를 만들어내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새로운 먹거리와 관련해가지고 그나마 지금 우리가 좀 출구가 좀 보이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저는 이 콘텐츠라든가 문화 이런 쪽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그거를 대통령께서 정확하게 그게 민주주의 때문에 그게 그 힘이 거기서 나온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 표현을 보고서 상당히 좀 놀랐어요. 처음에는요. 제가 우리나라 K방역의 힘은 사실 그 문화의 힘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이게 뭐냐면 방역이 성공하려면은 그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주고 협조가 돼야지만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선진국가들이 굉장히 그 의료기술이 뛰어난 의료기술을 갖고 있고 공공의료 시스템이 굉장히 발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럽에 있어서 뭐 프랑스, 독일, 영국 뭐 이런 나라들이 굉장히 무기력함을 보였던 이유가 그 개인주의 문화에 어쨌든 간에 문제점이 드러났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어쨌든 간에 그 문화가 저는 그걸 이제 우리나라 눈치 문화라고 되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 눈치 문화가 민주주의 때문에 굉장히 좀 이제 이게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좀 자율성을 좀 국민들이 발휘할 수 있게 이렇게 좀 변화시키는 측면이 있는데 거기에 그 원천이 저는 이제 그 광주 민주화 운동부터 지난 40년간 그러니까 이뤄낸 어떤 민주주의의 이 성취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 연장선에서 이 문화가 지금 우리나라가 사실 굉장히 그 선진국가들한테 매력을 그 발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보게 되면 이번에 K방역과 더불어 가지고 이 문화 쪽이잖아요.
그렇죠. 네.
BTS라든가 뭐 그다음에 기생충 봉준호 감독이라든가 심지어 뭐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라든가 이런 쪽이 하고 있는데 결국 사람에 대한 이제 그러니까는 그 매력 이게 굉장히 이제 높아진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 부분을 언급을 했는데 정확하게 잘 본 것 같다라는 평가하시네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또 신년사에서도 민생경제 회복에 정책 역량을 총동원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예.
이 3차 재난지원금 지급이 시작이 되고 오늘부터 시작이 됐죠. 또 2차 지원금은 아직 완료되지 않은 상태인데 정치권에선 4차 재난지원금 논의가 이어지고 있단 말이죠.
예. 예.
이거 4차 재난지원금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아, 이거 사실 우리가 이런 것은 제가 볼 때 쓸데없이 그러니까 에너지를 소모할 필요가 없는 부분인데요.
네.
제가 상식적으로 쉽게 설명할게요. 코로나19 재난의 상징이 뭡니까? 사회적 거리두기잖아요.
그렇죠.
사회적 거리두기로 하다 보면은 소비 활동이 위축되어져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영업도 제한을 하잖아요. 이게 이제 확산을 막기 위해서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 경제 연결망이 이제 이게 끊어지는 겁니다. 가게들이 소비를 안 하게 되니까 자영업자들이 타격을 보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영업이 타격을 보게 되면 기업이 생산한 물품을 공급할 때가 이제 그만큼 줄어들다 보니까 기업도 어쨌든 간에 타격을 보면서 사람들의 인력을 감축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감축이라는 게 되게 정규직 일자리는 감축하기 어렵고 상대적으로 해고하기 힘드니까요. 주로 이제 그러니까 임시직, 일용직 이런 일자리들이 주로 이제 타격을 볼 수밖에 없다고요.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상식적으로요. 자영업자가 타격을 본다고 할 때, 그래서 자영업자 타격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비용 측면인데, 임대료라든가 인건비 같은 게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의 이제 비용 측면이고요. 근데 이런 측면을 지원해 주는 게 일종의 선별 지원인 거예요. 지금 이건 정부에서 하는 것들이요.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충분치는 않잖아요. 충분치 않고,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자영업자들이 수입도 필요하잖아요.
부족하다고 많이 말씀하시죠. 네.
자기들도 생계를 유지해야 되니까요. 그럼 이건 매출이 잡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매출 잡히는 측면 속에서는 선별 지원이 한계가 있는 거예요. 지난번 3차, 2차 때 지원했을 때도 보게 되면은 돈이 돌질 않았어요. 그냥 지원금들이 다 그러니까 임대료로 납부하거나 공과금 납부하고, 은행에 그러니까는 이자로 납부하고 이런 식으로 다 썼다고요.
네.
근데 이제 이 수입을 그러니까 지원해 주려면은 1차 때 방식, 그러니까 전 국민한테 주는 방식으로 소위 소멸성 지역화폐를 주면은 매출의 지원이 된다고요.
네.
그런 점에서 선별과 전국민 지원은 이 갈등할 필요가 없는 게 서로 보완적인 관계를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 점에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2차 때, 3차 때 그러니까 선별을 했으니까는 4차로 그러니까 이게 좀 이제 지금 실제로 경제 지표를 보게 되면요. 수출하고 생산, 그러니까 설비 투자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이렇게 약간 그나마 좀 이렇게 플러스로 지금 지속되고 있어요. 근데 유일하게 지금 가는 게 지금 뭐냐면 소비 쪽입니다. 소비가 계속 마이너스 행진이 지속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 지표를 그러니까 우리가 보더라도 그러니까 이 정부가 그러니까 두 차례 걸쳐서 최근에 2차, 3차에서 선별 지원을 했기 때문에 좀 매출액에 좀 이제 그러니까 지원해주는 대책이 저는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고 이건 상호 보완적인 관계인 거지 결코 대립적인 관계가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
네. 한번 정리를 조금 해볼게요. 그러니까 교수님 말씀은 자영업자의 이번 코로나19 피해는 비용 측면, 매출 측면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비용 측면을 메꾸려면 선별 지원을 해야 되는 거고 매출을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사 먹고 해야 되니까 그거는 보편적 지급을 해야 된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1차는 보편 지급을 했고 2, 3차는 선별 지원을 했으니 4차는 다시 보편 지급으로 가야 된다는 입장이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국가재정 화수분 아니다. 4차 재난지원금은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건 바람직 않다라고 했거든요.
예. 예.
이거는 그러면 이렇게 되면 4차 재난지원금이 보편적이 아니라 선별 지원 쪽으로 가닥이 잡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그 홍 부총리가요, 너무 그러니까 이제 그 재정을 좀 제가 볼 때 약간 좀 좁게 좀 이해를 하시는 게, 제가 쉬운 예를 하나 드릴게요. 우리나라 외환위기 이후에 많은 기업들이 막 쓰러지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공적 자금을 투입을 했었었죠. 잘들 아다시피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 168조 7천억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168조 7천억 원이 어느 정도냐면 GDP 대비 32% 이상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아직도 회수가 안 된 게 한 52조 원 됩니다. 아직도 회수가 안 된 게요.
네.
근데 세 차례 재난지원금 가지고 지원한 게 31조가 조금 넘어요. 31조가요.
네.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가게나 기업이나 다 중요한 존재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가게한테 지원을 해주는 것이 이게 그러니까는 무슨 지금 가게한테 지원 안 해주게 되면 가게 부채가 지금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고요.
네.
근데 우린 지금 보게 되면 기업도 지금 부채가 많이 증가했어요. 그럼 지금 유일하게 남아있는 게 국가 재정만이 그러니까 국제적인 기준에서 볼 때 가장 좋은 거예요.
아, 세 가지 나눠서 봤을 땐, 네.
그렇죠. 실제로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국가가 그래서 채권을 발행을 해가지고 자금을 조달하면은 한 1% 미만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이자율을요. 근데 가게가 어느 가게가 그 금리로 이 빚을 조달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러니까 정부가 조달하는 게 경제적으로도 효율적이라는 얘기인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 재정을, 선진국가라고 해서 재정을 이렇게 퍼붓는 게 그게 그러니까는 그 재정이 그러니까 아깝지 않아서 그러겠습니까요? 그거 안 하게 되면은 가게가 쓰러지고 기업도 쓰러지고 그러니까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국제사회에서는 굉장히 우리나라를 이상하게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네.
왜 이렇게 재정이 튼튼한데 이렇게 돈을 이렇게 안 인색하겠습냐 이렇게 오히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야당에서는 국가 부채 우리가 괜찮다고 하지만 그럴 수준 아니다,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교수님께서는 국가 재정, 가계 기업을 살리려면 국가 재정이 조금 더 힘들어져도 괜찮다라는 거네요.
아니, 우리가 국가 재정이 우리나라가 국제사회 속에서 어느 정도 되냐는 것은 우리가 흔히 IMF라든가 OECD 기준을 가지고 보면 비교하면 나오잖아요. 가장 최근 게 뭐냐면 OECD에서 12월 달에 그러니까는 경제 전망치를 발표하면서 37개 국가들의 재정 그러니까 이 투입한 규모를 공개를 했는데요. 거기서 우리나라가 그 올 1년 동안에 가장 적게 사용한 나라 중에 네 번째로 적게 사용한 나라였었어요.
네.
근데 우리보다 많이 더 적게 쓴 나라들은 라트비아 같은 나라, 이런 라트비아는 인구가 100만 명이 조금 넘는 나라들이에요. 이런 작은 나라고 큰 나라들은 전부 다 우리보다 3배, 4배를 더 많이 썼다고요.
네.
그리고 국가 채무 비율도 선진국가들이나 큰 경제 규모가 큰 나라들은 100%가 다 넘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43.9%는 지난해 연말 대비를 해서요.
네.
그럼 우리는 상당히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거거든요.
객관적으로 우리가 수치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죠.
네.
IMF나 OECD에서 얘기하는 걸 가지고 그런 자료가 있는데 왜 그거를 저기 우리가 무시하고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거죠.
네. 기준을 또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수치가 좀 바뀌어가지고 그 기준에 따라서 또 의견이 엇갈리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이 코로나19 여파 벗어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대부분의 국가들이 양적 완화 정책 올해도 쭉 이어갈 걸로 전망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런 양적 완화가 인플레이션을 불러올 수 있다, 폭탄이 될 수 있다, 이런 우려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럼 어떻죠?
지금 이제 사실 우리가 양적 완화라는 게 금융위기 이후에 이게 튀어나온 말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때부터 그러니까 지난 그러니까 10년 넘게 계속 양적 완화를 해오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요. 근데 보게 되면은 초창기에 우리가 그렇게 저렇게 돈을 찍어내게 되면은 이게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올라갈 거다 초기에 굉장히 그런 공포감들이 있었었어요.
네.
근데 지내고 보니까 안 나타나거든요. 물가가요. 오히려 굉장히 저물가가 계속 지속되고 있었고요.
우리나라 그렇죠. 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선진국가 다 그래요. 뭐 옆에 나는 일본은 오히려 디플레이션을 염려할 정도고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요. 돈은 엄청나게 찍어서 투입을 했는데 돈이 안 도는 거예요. 돈이 필요로 하는 쪽에는 돈이 안 가고 돈이 그러니까 여유 있는 쪽으로만 이게 가가지고 간 돈이 주로 자산시장, 주식시장이라든가 부동산 시장으로만 돈이 가고 정작 그러니까 돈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소비를 하거나 중소기업이나 이런 쪽은 돈이 안 간 거예요.
네.
그래서 돈이 안 돌다 보니까는 이게 그 물가 상승에 별로 그렇게 영향을 안 미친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올해 상황 같은 경우는 지금 한 가지 이제 우리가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 미국의 국채 비율이 국채 금리가 빠르게 지금 상승하고 있어요, 최근에요.
네.
그래서 그게 뭐냐면 기대 인플레이션, 앞으로 그러니까 미래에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증가할 거라는 이런 것을 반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결국은 자산 시장에도 굉장히 부담을 줄 수 있죠. 주식 투자하신 분들, 부동산 투자하신 분들 조심을 해야 될 부분이 만약에 금리가 계속 시장 금리가 올라간다면은 굉장히 부담이 이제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근데 그 금리가 계속 계속 이제 상승세로 지속될지 아니면 그걸 좀 지켜봐야 될 문제이긴 하지만은 최근에 어쨌든 간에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는 건 사실입니다.
네. 금리가 올라간다면 주택이나 주식에서 돈이 빠져나갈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주택을 구입할 때 우리가 그래서 대출을 많이 받아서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대출 금리가 변동금리거든요.
네.
변동금리인데 시장의 금리를 반영하는 것은 미 국채 장기 10년물 이런 것들이 그걸 대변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채금리도 좀 최근에 좀 약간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그러니까 이자 상환 부담이 올라가게 되고 또 그다음에 마찬가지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도 신용을 융자받아가지고 투자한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만큼 이제 그러면 주식 투자에 대한 이제 그러니까 갚아야 될 돈들이 많이 증가하는 거잖아요.
빚투라고 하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주식시장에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영향을 이게 작용할 거라고 생각하면은 사람들이 주식을 또 매도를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악순환 고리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이제 조심을 하고 좀 주목을 해야 된다. 금리 변화는.
알겠습니다. 요즘 오늘 주식시장도 그렇고요. 변동폭이 워낙에 커서 좀 무섭 시장이 현실이잖아요.
예, 그렇죠.
오늘도 장 초반에 3,200선을 넘기기도 했는데 양적 완화, 그러니까 금리가 만약에 올라가면 주식시장도 이게 거품이 쑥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지켜보면서 조심해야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또 다시 이 재난지원금으로 좀 넘어가 보면은요.
예.
보편 지급이 포퓰리즘 정책이라고 하면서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이 영향이 끼칠 것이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재난지원금과 보궐선거 어떻게 관련이 있을까요?
그 야당 입장 속에서는요, 이제 그러니까 그 전 국민한테 주게, 지금 전 국민한테 주는 것이 대체적으로 여론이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국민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선별지원금은 우리가 그 아까 얘기했듯이 자영업자들이라든가 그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 특수고용 노동자 같은 경우들 피해본 사람들한테 맞춤형으로 지원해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빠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피해봤는데 다 이게 선별이 안 되다 보면요.
그렇죠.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나 또 선별진료에 못된 사람들.
예, 그러니까는 이 전 국민한테 지원하는 방식은 그런 사각지대를 좀 해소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좀 그러니까 돈이 돌게 좀 하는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이걸 소멸성 지역화폐를 주게 되면요. 그러면 그렇게 되게 되면 아무래도 국민들 입장 속에서는 좀 한숨을 돌리고 좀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국민들은 굉장히 지지를 할 수가 있다고요. 근데 그 지지가 그러니까 선거에는 그러니까 야당한테는 좀 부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포퓰리즘하고 이렇게 공격을 하시는 건데, 국민들은 근데 굉장히 다시 이걸 지지를 보내요. 자기가 지난번 1차 때도 보게 되면 자신이 살면서 세금을 낸 보람을 처음 느꼈다는 이런 사람들도 꽤 많았었거든요.
네.
예.
알겠습니다. 세금으로 그래서 고기 먹는다, 세금으로 나라에서 고기 사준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도 했었죠.
예.
그러면 4차 재난지원금, 긴급 재난지원금은 언제 지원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시기쯤만 한 번 더 여쭤볼게요.
저는 이게 빠를수록 좋아요. 지금 이게 뭐 설 2월 달에 간다는데 우리 1차 때 지원해준 방식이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요.
최대한.
그 결정만 하게 되면 이 지원은 그러니까 저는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그러니까는 어차피 그 자금을 마련하는 데 속에서 추경을 통해서 하던 아니면 기존의 예산을 일부 땡겨 써가지고 하던 간에 가능한 신속하게, 왜 그러냐면은 결국은 뭐냐면 자영업자들이 쓰러지기 전에 그러니까 지원해 주는 게 좋은 거예요.
네.
쓰러지고 나면은 그 사람 다시 이게 복귀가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이 갖고 있던 가게를 정리한 다음에 그러니까 좀 경제가 낮았다고 다시 그 가게를 오픈하는 거 쉽지 않아요.
그렇죠.
예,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 더 피해가 확산되기 전에 그러니까 하는 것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사후 약방문 되지 않으려면 최대한 빨리 4차 지원금도 보편적으로 다 지급이 돼야 된다라는 입장이시네요.
맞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죠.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최배근의 경제 이야기 건국대학교 경제학과 최배근 교수였습니다.